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폭스바겐의 ID4와 이제 모델 Y를 잡겠다고 내놓은 ID4와 배터리 formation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배터리 데이 때 테슬라가 배터리 forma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앞선 인트로 영상을 썼죠. 그게 막 창고에 배터리를 이렇게 넣어서 충방전을 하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아, 우리는 배터리 management system을 통해서, 그러니까 배터리 팩에 있어서는 테슬라가 전 세계 최고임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계속 말씀드리면서 이 배터리 management system을 통해서 엄청난 데이터를 확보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이 formation에 있어서 이렇게 투자금이라든지 resource를 굉장히 절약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formation이 뭐냐? 배터리를 다 만들고 그거를 바로 시장에 풀면 안 됩니다. 혹은 이제 팩용으로 이렇게 제조하면 안 됩니다. Aging이라든지 이게 약간 창고에 이제 좀 숙성을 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충방전을 통해서 배터리 안에 있는 물질들이 잘 이제 길들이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지겹게 보신 배터리 degradation 메커니즘이 나타난 이 schematic draw인데요. 이거를 만들어 놓고 바로 실제로 사용해 버리면은 이 물질들이 급격히 반응을 하기 시작하면서 금방 crack이라든지 깨져버려서 배터리를 못 쓰게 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안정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창고에 넣어놓고 충방전을 통해서 이 줄에 나온 paper를 읽어보면요. 대략적인 배터리 manufacturing에 있어서 formation challenging, formation에 다룬 리뷰 논문입니다. 그 formation 하는데 여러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이렇게 wetting and formation에서는 3일에서 7일이 걸리고 그 다음 additional 2week, 그러니까 거의 뭐 최장 3주를 잡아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해 놓은 셀을 3주 동안 여기서 테스트하고 잘 aging하지 않으면은 상품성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논문이 하는 얘기는 거기가 bottleneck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여기서 다 잡아먹는다는 거죠. 이것만 줄여도 생산성이 올라간다는 거죠. 지금 테슬라는 그거를 극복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자세히 보니까 어차피 충방전 하는 건데 우리가 전기차를 많이 팔면서 많은 셀을 관리하면서 BMS, battery management system에 있어서 최고의 기술력을 달성했고, 지금 이거 BMS 하나, aging 하나, 그 메커니즘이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참고로 지금 보시는 저 장비는 예전에 이런 기사가 있었더라고요. 저거를 테슬라가 직접 설계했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 추측하기로는 지금 한화에서 저 장비는 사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니까 상당량의 장비를 한국에서 사오고, 물론 세팅 값이나 이런 것들은 본인들이 축적해 놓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제 세팅을 했겠죠. 그러니까 장비는 근데 한국에서 사왔고요. 생각외로 테슬라가 배터리를 제외하고 그리고 이제 캐스팅이라든지 찍어내는 판만 제외하면은 생각외로 한국에서 부품을 많이 사옵니다. 예를 들자면 그 모델 3에 들어가는 핸들이라든지 steering 뭐 rack, 그 서스펜션 이런 것들은 만도에서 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만도가 모델 3만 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예, 여기도 나오죠. Steering, 브레이크, 서스펜션 파트 그런 것들을 모델 3뿐만 아니라 모델 S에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 3에 들어가는 카메라는 어떨까요? 네, 카메라는 삼성에서 가지고 옵니다. 여기 디일렉이라는 한국의 매체에서 알려주셨고요. 지금 하드웨어 3.0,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을 위한 그 컴퓨터에 들어가는 칩은 텍사스에 있는 삼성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14나노 공정으로 생산되고요. 지금 하드웨어 4.0는 지금 TSMC에서 7나노 공정으로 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확정된 건 아닌 것 같은데 거의 확정됐다는 듯이 얘기는 나오지만 아직 그 생산은 내년 말이기 때문에 부디 삼성이 그 칩도 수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듯 배터리만 제외하고는 생각외로 한국 부품이라든지 그 생산 설비에 있어서는 하드웨어에 있어서는 한국계 테슬라에 많이 납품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예, 전기차의 대부분의 원가나 중요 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게 배터리여서 문제인 건데 그 외의 것들은 예, 한국계 참 많습니다. 그러면 테슬라는 어떻게 포메이션을 축소할 수 있었을까요? 제가 추측하기로는 자기네들이 경험이 많다고 하니까요. 근데 경험만 많아가지고 그게 되는 게 아닌 것 같고요. 지난번에도 제가 네이처 논문을 한번 소개시켜드렸죠. 근데 그 후속으로 정말 학계에서 참 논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생산에 있어서 데이터 mining, 그러니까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경험치가 굉장히 중요해야지 그 세팅 값을 잘 잡을 수 있으니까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네이처 커뮤니케이션 paper들을 보면은 machine learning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은 그 배터리에 충전하는 최적화를 찾을 것이냐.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은 state of charge라고 하지만 이거나 사실 포메이션이나 큰 그 메커니즘이 다른 건 아니거든요. 요즘 여러 논문들을 이렇게 참고해 보면은 machine learning이 대다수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degradation 되는지 그런 패턴들도 machine learning을 이용해서 추측이 가능하고요. 뭐 MIT라든지 스탠포드 역시도 AI, machine learning, 그 AI가 더 큰 개념이고 그 안에 machine learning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배터리 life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추측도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런 연구에 있어서 제 개인적인 경험을 덧붙이면은 사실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엄청 많거나 데이터 quality가 좋거나 아니면 데이터가 pre-processing이 다 돼 있어야 되는데 테슬라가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을지가 조금 왜냐면 마치 이런 논문을 읽어보면은 machine learning AI가 무슨 만능 솔루션 같이 비춰질 수 있는데 사실 현업에서 보면은 꼭 그렇진 않습니다. 생각외로 단점이 되게 많고 인공지능이 이렇게 세상을 막 지배하는 시대가 오려면은 진짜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의외로 실제로 연구에 써보면은 되게 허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좀 희망적인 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데이터 양이 중요한데 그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테슬라가 제일 전기차를 많이 팔았고 제일 많은 셀을 관리해봤고 셀도 제일 많이 써봤으니까 엄청난 데이터가 축적됐기 때문에 이런 machine learning을 통해서 최적화 포인트를 잡았고 거기서 얻은 데이터를 포메이션에도 써서 결국 배터리 생산을 줄일 수 있다라는 스토리가 좀 가능해지거든요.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배터리를 생산할 확률이 좀 떨어진다면 저렇게 땅을 산다든지 지금 공장들이 베를린이라든지 상하이, 지금 텍사스에도 배터리 라인을 늘려고 하는 시도들이 조금씩 보이는데 이런 것들이 다 돼 있지 않다라면 그렇게 시도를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인 데이터로 우리가 실제로 이득을 보는 것은 며칠 전에 제 차도 그렇고 이 모델 Y도 또 이걸 했는데요. 왜 또 했냐면 이거 Acceleration Boost 패키지는 모델 3에도 있습니다. 모델 3에서는 3.9초였죠. 4초 아래로 이제 끊는 건데 모델 Y에서는 이제 4.8초에서 4.3초로 줄었습니다. 이게 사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퍼포먼스 모델이랑 dual motor long range랑 차이가 안 나거든요. 거의 똑같은 차니까 그 안에 이제 배터리 management 시스템을 손봐서 이렇게 결국 업데이트로 풀어주는 건데 이런 AI를 돌려서 얻은 최적화로 boost뿐만 아니라 이제 업데이트를 통해서 주행거리가 조금씩 늘죠. 테슬라 차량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배터리 관리를 더 효율적으로 하게끔 해서 주행거리도 늘리고 이제 이런 boost도 이제 도와주는 거죠. 모델 Y에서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왜냐면 모델 3랑 모델 Y랑 사실 팩이 똑같거든요. 똑같아서 모델 Y에서는 안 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쪼개서 파네요. 참 기막힌 상술이죠. 모델 3에서는 개인적으로 제가 모델3 Long Range를 갖고 있는데 와, 4.3초면요 너무 빠릅니다. 굳이 업데이트가 전혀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았는데 제가 지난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 모델 Y가 모델 3 대비 반박자 느리거든요. 이 업데이트를 단행하면 아마 그 차이마저도 줄일 수 있겠네요. 근데 그러면 range가 줄을 수도 있고, 2,000불 이거 좀 가격이 세서 나중에 제가 돈이 좀 여유로워진다면은 한 번은 모델 Y에서는 고려는 해볼 것 같습니다. 만약 4.3초로 줄으면 모델 3랑 차이가 줄어 거의 안 날 것 같거든요. 그게 살짝 아쉬웠는데 근데 모델 3는 너무 빠릅니다. 그 이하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서 더 빨라지는 거는 저는 원치 않습니다. 근데 요 정도는 한번 예, 생각해 봄직합니다. 모델 Y가 와서 드리는 말씀인데 드디어 드디어 폭스바겐이 ID4, 그러니까 모델 Y랑 이제 비교되는 ID3는 아예 미국에 출시를 안 했습니다. ID4는 드디어 이제 미국에 출시를 할 예정이더라고요. 이게 한 게 아니라, 아, 참 요즘 막 기사에 많이 떴는데 화제가 돼서 내년 초면은 이제 나온답니다. 근데 이게 예약분이 벌써 다 팔렸다는 겁니다. 그래? 그래서 되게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스펙을 한번 봤는데, 예, 스펙이 모델 Y 대비해서 좀 딸립니다. 주행거리도 딸리고요. 배터리 용량 거의 비슷한데 주행거리가 딸리고, 대신 3년 동안 공짜 충전을 쓰는데 이건 Electrify America를 쓰는 겁니다. 그래도 3년 동안 공짜 충전도 껴주고 가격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저는 메릿이 있다고 보거든요. 이 금액에 tax credit을 얹게 되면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뭐 스펙은 떨어지지만 충전도 느리고, 충전도 125kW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Electrify America가 자랑하는 350kW 깔아놨지만 이 차는 125kW밖에 충전이 안 되고요. 주행거리도 좀 짧고, 그래도 아이 가격이 물론 용서가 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sold out 된 거 보면, 아, 사람들이 테슬라 말고도 이제 다른 전기차에 대해서 이 선호도가 꽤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기사를 잘 다른 기사를 읽어보니까, 아, 아직 이분들은 좀 팔고 싶은 생각이 없나 봅니다. 그러니까 저게 sold out 될 수밖에 없었던 게 준비한 물량이 2,000대랍니다. 도대체 팔 생각이 있는지. 지금 북미에 준비됐던 수량이 2,000대. 그쵸, 2,000대면 충분히 다 팔릴 수 있죠. 왜냐면 테슬라를 꼭 다 좋아하진 않으니까요. 아, 근데 2,000대면은 정말 이거는 너무 간보기 아닙니까? 그것도 지금 내놓는 것도 아니고 내년에 내놓는데 2,000대 내놨으니까 sold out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왜 이렇게 미국에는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팔 생각이 없는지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아니, 너무 이상하게 미국에는 본격적으로 차를 안 내놔요. 깝깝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